고려시대까지만 해도 여자와 남자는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 자유로운 연애를 할 수 있었습니다. 삼국지 위서동이전은 고구려의 백성들은 노래와 춤을 즐기고 나라 안의 마을에서는 여자와 남자들이 밤이 늦도록 함께 모여 노래하고 논다. 고구려의 혼인은 남자와 여자가 서로 좋아하는 사이에서 이루어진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신라시대 설화에도 남녀 간의 연애에 관한 이야기가 많습니다. 심지어 신라와 고려는 동성혼과 근친혼이 허용되던 매우 파격적인 시대였죠. 하지만 고려시대 말부터 유학자들은 이 자유연애가 중국의 예법에 맞지 않는 오랑캐 풍습이라고 말하며 자유연애를 막고자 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유교사회에서는 중매쟁이인 매파를 통한 혼인만을 인정하고 자유연애에 따른 혼인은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천삼백구십이 년 세워진 조선은 유교를 숭상하고 불교를 억압하는 숭유억불 정책을 펼쳤고 유학에서 파생된 성리학을 사회지도 이념으로 삼았습니다. 이에 따라서 혼인 풍습 또한 변하게 되었죠. 동성혼과 근친혼의 금지는 물론이고 남녀가 중매자 없이는 서로의 이름조차 알아서는 안 되며 부모, 형제자매, 친척, 부부 사이를 제외하고는 여자와 남자는 친구로도 지낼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양반집 부녀자들은 외출을 할 때 얼굴을 반드시 가려야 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조선시대에 그려진 여성의 초상화는 찾아보기가 매우 힘들다고 합니다. 초상화를 그리기 위해서는 당시 대부분 남성이었던 화가가 그림을 그리는 오랜 시간 동안 남의 집 여성을 이곳저곳 봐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빡빡했던 조선시대에도 남녀의 자유로운 만남이 허용되는 날이 있었는데요. 바로 설날, 정월대보름, 단오날과 같은 명절날이었습니다. 특히 단오날에는 창품물에 머리를 감아 예쁘게 단장을 하고 여자들은 색색깔의 치마를 펄럭이며 그네를 타고 남자들은 근육질 몸매를 뽐내며 씨름을 하는 풍습이 있는데요. 조선시대 사람들이 이날을 손꼽아 기다렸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남녀가 자유롭게 만나 대화를 나누고 즐기며 사랑을 싹틔울 수 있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춘향전의 이몽룡과 성춘향이 처음 만나 사랑에 빠진 날도 바로 이 단오날이었습니다. 아름답기로 소문난 미녀 춘향이 몸종인 향단이와 함께 단오날 그네를 뛰고 있을 때 마침 구경을 나왔던 양반가의 후계자 몽룡이 춘향을 보고 한눈에 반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되죠. 알록달록 장식된 그네의 줄과 함께 펄럭이는 여인들의 붉은 치맛자락은 지나가는 이몽룡과 같은 남성들의 마음을 빼앗아가곤 했는데요. 그 아름다운 모습에 반한 남성들이 종종 물의를 일으켜 그 자유롭던 고려시대에서도 단오날 그네뛰기가 금지되었던 적도 있다고 합니다. 평소에는 남녀간에 함부로 쳐다보지도 못했던 시절, 마을 이곳저곳에 삼삼오오 모여 여자들은 그네를 타고 남자들은 씨름을 했던 것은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서로가 이성에게 어필하는 숨겨진 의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네터와 씨름터에서 이루어지는 즉석 만남이라니 정말 재밌지 않나요? 조선시대의 미팅이라고 볼 수 있는 풍습도 있습니다. 답교놀이는 정월 대보름날의 밤에 여자 남자를 불문하고 모두가 다리로 나와 다리를 밟고 걷는 민속놀이인데요. 보름날 밤 다리를 밟으면 일 년 동안 몸의 다리가 건강하고 액운을 막을 수 있다고 믿었다 합니다. 조선시대에도 청계천에는 지금처럼 많은 다리가 놓여 있었는데요. 이중 특히 수표교와 광교에 많은 사람들이 몰렸다고 합니다. 대보름날 밤엔 사람들이 다리 위로 어찌나 한가득 몰렸는지 전날 밤 미리 답교놀이를 하고 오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였습니다.
당시에는 야간 통행금지령이 있었는데요. 이날 밤만큼은 통행금지를 해제해 밤늦도록 거리를 걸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러니 다리 위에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남녀 간의 눈이 맞으면 그날 밤 함께 거리를 거닐며 데이트를 하곤 했었다고 합니다. 밤중에 사람 가득한 다리 위가 당시 조선시대 사람들에겐 지금의 클럽이었던 셈이죠. 또 다른 즉석 만남의 장은 부처님 오신 날이라 부르는 초파일에 하는 탑돌이였습니다. 초파일 밤부터 보름날 밤까지 남녀 모두가 모여서 탑을 돌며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면서 부처님께 소원을 비는 행사였는데요. 어두운 밤중 색색깔의 은은한 연등불빛 아래에서 춤을 춘다니 정말 지금의 클럽과 다를 바가 없어 보입니다. 실제 당시 조선시대 사람들도 이 탑돌이에 정말 소원을 빌기 위해 경건한 마음으로 가는 사람보다 흑심을 품고 가는 사람이 더 많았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유학자들이 불교를 비판한 이유 중 하나도 법회랍시고 혈기왕성한 젊은 것들이 모여서 온갖 추문을 만든다는 것이었는데요. 하다못해 세조 때는 지금의 탑골공원 위치에 있던 원각사의 탑돌이는 풍기가 문란하다는 이유로 탑돌이 금지령이 내려졌습니다. 그만큼 탑돌이는 공공연한 만남의 장이었던 것이죠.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전설 중 호랑이 처녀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경주의 홍륜사라는 큰 절에서 탑돌이를 하던 김현이라는 사람은 뒤에서 탑을 돌고 있던 한 처녀를 보고 첫눈에 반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처녀가 너무 경건하게 탑돌이를 하고 있는 모습에 차마 말은 걸지 못하고 다음날 다시 와야겠다 생각합니다. 그렇게 다음날 밤 또 탑돌이를 간 김현은 역시나 어제 그 처녀를 그곳에서 다시 만나게 되죠. 오늘 밤만큼은 이 사람을 놓칠 수 없다고 생각했는지 김현은 탑돌이가 끝나고 떠나려는 처녀의 손을 덥석 잡으며 당신에게 마음이 빼앗겼다고 말합니다. 처녀는 부끄러워했지만 손을 빼지도 도망가지도 않고 살며시 미소 지었고 어느새 김현의 넓은 가슴에 얼굴을 파묻었다고 합니다. 요새 사람들이 클럽에서 헌팅을 하는 과정과 참 똑같죠. 시대를 막론하고 남녀 간의 사랑은 그 어떤 제도도 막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조선에 이런일이 구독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